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 의장으로 취임하시고 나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소감부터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아, 먼저 칠 대 후반기 어, 의장으로 어, 역할을 하게 해주신 우리 어, 스물두 분 의원님에게 감사드리고, 또 우리 스물두 분의 의견이 우리 원주 시민의 의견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어, 우리 의원님과 우리 시민을 어, 섬기는 그런 의장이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어, 그 취임하고 나서 인사들도 많이 받으셨죠?
예, 예, 그렇습니다.
<laughs> 예, 많은 분들과 이야기를 나눴을 것 같은데요.
예. 네네.
그러면서 또 의정 방향이나 앞으로 후반기 어떻게 계획하고 계신지요?
네네. 아, 이제 무엇보다도 그 의결기관인 의회의 그 소통과 화합이 가장 그 우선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원구성으로 인해 가지고 좀 그, 어, 보이지 않는 갈등이 있었던 부분을 빨리 그 해소하고, 어, 소통하는 부분이 아, 최우선 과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저희가 그 정견 발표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아, 우리가 무엇보다도 빨리 그 원주시의 업무에 대해서, 어, 알아야 될 필요성이 있어서, 어, 우리 의원님들이 그 일일 과장 제도를 통해서, 어, 본인의 업무 내지는 타 상임위원회 업무를, 어, 우선적으로 파악하고, 또, 어, 우리 저, 공직자분들이 천사백구십 명, 천오십 명에 지금, 어, 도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하고 어떠한, 어, 인적 네트워크를 통해서 우리 의정활동하는 데 있어서, 어, 빨리, 어, 저, 소통이 됐으면 하는, 어, 우선 정책을, 어, 하고 싶습니다.
네, 또 전문 보좌관 제도가 아직까지 지자체에는 안 내려와 있어서 좀 어려운 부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네네.
어떤 부분들이 지금 있는지.
우선 그 우리 의회의 인사권 독립이 이제 안 되다 보니까 사실은 집행부에서, 어, 의회로 오셨다가 또 이제 가기 바쁘십니다.
네, 네.
사실은 또 여기서 소신껏 역지사지 입장에서 소신껏 일하고 싶어도 또 말하자면 이제 그, 그 집행부로 돌아갔을 때 후유증 이런 부분을 고려하시는 어, 부분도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네. 음.
그래서 어, 이 의회에 계신 분들하고 어, 오늘도 이제 그 간담회를 했습니다.
음.
편안하게. 그래서 어, 제가 주문을 드린 게 의회에 온 이상은 여러분들이 어, 시민의 입장에서 의원님들을 보좌해주고 여러분들의 의사를 의원님들을 통해서 집행부에 전달해서 어, 쓸 때 여러분들이 집행부로 돌아갔었을 때 훌륭한 공복으로서의 역할을 하시지 않겠느냐.
네.
그래서 여기 온 이상은 그래도 어, 시민의 입장에서 좀 일을 해 주십사라는 부탁을 드렸습니다.
네, 어, 그런 갈등들이 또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예, 그런 와중에 이제 의원님 여러 번 의원님 하시면서 시의원 활동하시면서 굉장히 시민들로부터 환영을 많이 받으셨는데요.
네네.
뭐 봉사활동도 많이 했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예.
아유, 많이 부족합니다. 많이 부족하고 욕도 많이 먹었습니다.
<laughs> 그러셨나요?
<laughs> 예, 그래서 뭐 선거 치를 때마다 사실은 이제 걱정이 지나간 일들을 후회도 하면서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계속 제가 연이어서 할 수 있었던 부분은 그래도 어, 소신 있는 의정 활동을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어, 예. 음, 네.
뭐 어쨌든 제가 갖고 있는 지식 선에서 잘못된 부분은 끝까지 저희가 아, 관철을 했고, 했고 또 어, 민주주의 원칙에 따라서 어, 투표로 결정난 부분에 대해서는 또 순응하면서 그 정책이 잘 될 수 있도록 어, 도왔던 게 아, 이렇게 다선으로서의 역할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네.
이런 부분을 지켜봐 주신 우리 시민들에게 감사할 뿐입니다.
음.
네.
<laughs> 네, 그동안 애써 오신 게 시민들도 알아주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이제 앞으로 풀어가야 될 문제들, 과제들이 많은 것들 중에서 특히 이제 집행부와 의회와의 갈등을 어떻게 해결할 건지, 협력을 또 어떻게 할 건지, 이제 이런 문제들이 남았을 것 같아요.
<laughs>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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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예.
뭐, 뭐 쉬운 얘기로 그 우리 의회와 집행부가 뭐 양수레바퀴라는 말을 사실 너무 잘 씁니다.
네.
그럼 수레바퀴가 똑같아야지 앞으로 전진을 하는데 한쪽이 기울으면 사실은 원만 그리고 말거든요.
예. 음.
그래서 우리 그 의회라는 기능이 이 한국적 지방자치의회가 진짜 조금 잘못하면 진짜 원만 그리고 또 말하자면 다람쥐 쳇바퀴 돌 돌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우리도 진취적으로 앞으로 나가는 부분에 대해서 어, 많은 공부를 해야 됩니다.
네. 네.
그리고 세상이 많이 변했습니다. 우리가 지방의회라고 하지만 우리가 중앙정부의 의존도가 아무리 크다, 크다고 하지만 우리 스스로 어, 우리 시민들에게 어떠한 제공해야 될 행정적인 서비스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세계가 뭐, 어, 뭐 컴퓨터와 인간과의 싸움, 어, 그 다음에 뭐 스위스의 어떤 복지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또 요새 그 어쨌든 영국이 유럽부터의 어, 탈퇴, 이러한 부분들이 우리랑 관계없는 게 절대 아닙니다. 우리하고 직결적으로 겨, 관계가 있습니다. 단지 쓰나미처럼 우리가 모르게 온다라는 겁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어, 예측하는 행정에 대해서 대비를 해야 되고, 또 지역 주민들에게 앞으로의 변하는 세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을 때 우리 지역 주민들이 어, 그런 문제에 대해서 대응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을 서로 어, 소통하고 어떤 토론할 수 있는 이런 계기가 이제는 어, 변했다고 보고, 지역구에 가도 어, 이 매스미디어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부분을 저희한테 많이 물어봅니다.
네.
그러니까 저희가 공부를 안 하면, 예, 공부를 안 하면 그런 답변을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좀 그 의원님들한테 교-, 좀 교육도 좀 할, 할 거고, 또 어, 세상 돌아가는 부분에 대해서 자료도 의원님들한테 제공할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여러 가지 각도에서 우리가 집행부에다 제안도 해서 집행부도 어, 그 당장 앞만 보는 게 아니라 미래에 대한 예측 행정도 필요하다라는 부분을 주문을 하고, 어쨌든 서로 어, 소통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봅니다. 지금까지 어떤 문제가 됐던 게 결국엔 소통 부재에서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또 우리가 알지 못하는 거를 어, 집행부에서 언론 플레이를 통해서 하다 보니까 우리는 또 일단은 감정이 또 앞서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사전에 저희 의결기관이고 시민의 대표기관이기 때문에 저희하고 충분한 협의를 통해서 같이 언론에다도 내고 또 그런 부분을 충분한 대화를 통해서 집행부의 의지를 우리가 알 수 있게끔 한다라고 하면 큰 문제가 될 게 없습니다. 근데 그 소통 부재에서 또 사실 몇 걸음 되지 않지 않습니까?
네.
집행부하고 저희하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간부님들 내지는 담당자분들이 미리 오셔서 좀 의원님들하고 좀 서로 어, 이 업무에 대해서 소통을 하면 큰 문제는 없으리라고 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집행부에 주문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사실은 이제 갈등 속에서 저희가 오랫동안 원주시가 힘들어하는 부분이 열병합 발전소잖아요.
예, 예, 예.
뭐 오 분 발언도 많이 나오기도 하고 시정 질문도 하고 많이 애들을 서로 쓰고 의견을 교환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정리가 잘 되지 않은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지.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예. 아, 글쎄 말이에요. 이게 오랜 세월 동안 사실은 이게 그 좀 대립관계가 되어 왔는데, 사실은 뭐 이게 처음에 네. 애초에 이게 서로 어, 소통이 좀 잘 됐으면 이런 부분도 좀 피해가지, 피해갈 수 있지 않았나 싶은데, 이 그런 부분이 좀 아쉽고, 또 저희는 어쨌든 집행부에서 정부에서 추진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 또 막을 길이 없어서, 또 우리가 원주가 아, 또 이 건강 도시고 또 이 또 청정 도시라는 이미지를 또 안고 있기 때문에, 아, 당초에 그 우리가 시장님하고 그 뭐에 삼억 출자했을 때 약속한 부분, 이런 부분이 사실은 어, 좀 지켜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 또 시장님도 이 시점에서 어, 좀 더 한번 폭넓게 폭넓게 한번 그 시민들의 뜻을 다시 한번 헤아려서 어, 어떤 게 진정으로 진짜 원주를 위한 방법이고 또 원주 시민을 위한 방법인가에 대해서 한번 뭐 좀 재고를 해주시면 좋을 듯 싶고, 또 어, 이게 뭐 잘못 비춰지니까 당 간의 이런 분쟁이라고 뭐 시민들은 또 어, 오해할 수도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은 토론을 통하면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의회도 어, 좀 기회가 된다라고 하면 어, 다 모셔다 놓고 국회의원분들, 뭐 여기에 관계되시는 분들, 또 시장님에서 어, 어쨌든 우리가 서로가 그 속내를 모르기 때문에 이런 그 오픈을 해서 한번 그 이 토론회를 좀 많이 해서 어떠한 주민의 뜻을 하나로 좀 결집해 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뭐 뜻도 모르고 서로 반대 아닌 반대를 하고 이런 모습은 이 민주주의로 가는데 바람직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게 대화를 좀 많이 한다라고 하면 어, 문제 해결이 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어쨌든 이게 어, 폐기물을 태우는 거라서 많은 시민들이 불안해하는 부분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안전하다라는 어, 어떤 것들이 대안책이 있다라는 것이 좀 나와준다면 어, 반대는 좀 덜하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그렇지 않는 한은 여전히 이 문제는 환경 문제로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예, 또 더군다나 요새 이제 그 미세먼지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이 또 대두가 되고, 또 어, 하다못해 가정에서 우리가 고등어를 구먹는데도 미세먼지가 있다라는 게 우리도 사실 뭐 생각이나 했습니까?
예, 네, 네, 그렇죠.
또 여성분들이 폐암이 많이 걸린다는 게 우리가 가정에서 잠깐씩 쓰는 가스레인지에서 뭐 폐암이 유발되고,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부분이라면 방지를 해야 되겠죠.
음, 네, 네,
그래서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뭐 시장님도 이제 깊게 생각을 하시겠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좀 그 원주가 이 또 이 분지다 보니까 이 봄철에는 이 황사라는 부분 때문에 사실 심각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 더군다나 어쨌든 그 고용화 시-, 시켰지만 그래도 어쨌든 태워서 좋은 향수가 나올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어, 시정의 책임자로서 우리 시장님도 어, 고민하고 계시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네.
네.
네. 의회 입장은 어떨까요? 좀 이 문제를 끝까지 진행해야 되는 건지.
아유, 그러니까 우리들의 원주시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풀어야 됩니다. 이 부분은 뭐 누가 풀어줄 수 있는 부분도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풀어야 되고, 정부에서는 뭐 대체 에너지라는 부분 때문에 뭐 했으면 좋겠지요. 정부에서는 더군다나 그 쓰레기에 대한 부분을 자원화할 수 있다라는 이론적으로만 봤었을 때는 얼마나 대단한 거예요. 그렇지만 현실은 또 그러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어, 우리들의 문제고 우리들의 또 건강에 대한 문제고 우리의 미래의 꿈나무들에 대한 어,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어, 우리밖에 풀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슬기롭게 해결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네, 어제 뭐 김기선 의원님 그 여론조사에도 어, 반대가 굉장히 많이 나왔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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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칠십사 퍼센트가 반대한다라고 나왔던데,
뭐 가면 갈수록 이 내용에 대해서 알게 되면 반대는 좀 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 그래서 그런 부분을 또 시장님이 진짜 꼭 필요하다라고 보면 충분하게 우리가 납득할 만한 그런 설명이 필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예.
네, 어, 빨리 해결이 돼서 어쨌든 예, 좀 갈등이 없이 시민들도 이런 이 시위하고 힘들어하는 부분들이 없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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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런 부분에 의해서 이제 또 시민들께 당부하고 싶은 말이나 예, 부탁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 원주 시민 여러분, 그 여러분들의 뭐 건강 도시인 만큼 또 우리가 건강을 책임져야 되는 게 아, 우리 또 집행부나 의회의 역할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또 이게 양면이 있다 보니까 아, 우리가 좀 그 시장님하고 또 국회의원님 또 의회 또 전문가들을 좀 모셔다가 아, 좀 같이 한 자리에서 어, 좀 냉정하게 어, 진정으로 원주를 위하는 길이 어떤 부분인가에 대해서 한번 좀 토론회를 어, 만들어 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자꾸 만나서 대화를 하다 보면 어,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우리 시민들이 좀 관심을 가져주셔야 됩니다. 시민들이 이게 남의 일이 아닙니다. 이게 하늘에 떠다니는 이 미세먼지가 이 남의 동네로 가는 게 아니라 우리 원주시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우리 시민들이 이런 시정 정책에 또 지금 돌아가는 부분에 대해서 또 관심을 가져주셔서 많은 좋은 의견을 좀 내주시면 슬기롭게 해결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저희 어, 뉴스원 티비 개국 축하 메시지 한마디 해주시면 저희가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어, 먼저 뉴스원 어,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저희 어, 의회에서도 우리 의원님들의 어, 의정활동을 또 이렇게 생생하게 어, 보도해 주셔서 너무 감사를 드리고, 또 어, 저희 의회에서는 그런 보도가 아, 시민들에게 어, 대홍보적인 측면에서 어, 너무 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어, 뉴스원이 어, 점점 발전하는 아, 그런 언론 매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